안녕하세요. 네이버 카페 태양광피해방지위원회 매니저 본표입니다. 우리 카페는 제목으로 알 수 있듯이 최근 날로 늘어나는 태양광 사업 또는 태양광 분양사업의 피해자와 순간의 선택으로 발생될 예비 피해자를 방지하고자 만든 커뮤니티입니다. 우리 카페 회원님들의 문의 내용 중 사업 형태를 구분해 보았습니다. 개인 사업의 형태가 약 18%, 분양사업의 형태가 약 82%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의 데이터에 따르면 분양사업이 개인사업에 비해 약 4.5배 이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왜 제가 유독 분양사업의 목소리를 높이는지 다시 한번 데이터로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네요. 미반환 금액은 약 4천에서 1.5억까지 광범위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물론 적은 금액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수십 년 땅으로, 가축으로 자식들 교육과 생계를 책임진 우리네 부모님들에게는 피 같은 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회원님들이 원하시는 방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구분해 보았습니다. 실제 고소를 진행하고 계신 회원님이 약 18%, 그리고 단순 자문 의뢰와 같은 고민 상담이 약 36%, 그리고 본인 해볼 건 다 해봐서 이제 남은 건 소송밖에 없다고 판단하시는 회원님의 비율이 약 46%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제가 카페에 게시했던 글을 복귀하자면 실제 현재의 사안들이 이제는 법리적인 다툼이 필요한 지경에 이르렀다고 볼 수 있는 사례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들 업체에서 지급 요청이 있으면 이번 한 번만 더 속아준다 라는 심경으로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계시다가 결국에는 저의 도움으로 한계가 있을 만한 법리적인 다툼이 필요한 지경에 이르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현재의 태양광 사업의 현실을 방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계약 시점이 언제였냐? 15년 4월에서 19년 9월까지의 데이터를 수집하였으며 비교적 18년도, 19년도 사업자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18년도 임야 태양광 가중치로 인해 집중적으로 분양사업이 몰린 상황이었다고 저는 기억합니다. 그 당시 제 기억에도 그때 피날레를 장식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의 분위기였기 때문에 업체에서도 신중치 못한 부분은 분명히 존재하였을 것으로 짐작해봅니다.
보여드린 자료가 많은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부족한 내용은 카페를 통해 추가적인 정보를 습득하시길 바라며 우리 카페는 현재의 사안의 위중함을 인식하고 법리적인 해석이 가능한 전문가와 협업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태방위 카페 매니저 본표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